달려 오복이! 구독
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 애가. 오, 너 왜 이렇게 빠르냐 오리가. 똑똑하네. 쫓아다니다 이걸. 그렇게 맛있을까? <laughs> 손 따라다닌다. 이래서 훈련은 무서워요.
오, 왜 이렇게 빨라? 와.
운동시켜야 돼. 그래야 살 빠지지. 그리고 쫙 손을 쫙.
내놓아라. 냠냠 다 봤다.
아유, 아유. 내 손 보면 이제 그건 줄 알나 보다. 오, 날아다니는 방금 날파리 먹는 거 봤어?
왜 이렇게 빨라 얘. 오복이 왜 이렇게 빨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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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오복아, 어머.
위로 빠진다. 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
아, 큰일 났네.
위에 있지.
그건 아직 모른다.
지 눈높이만 하는구나.
응.
위에 있잖아. 야.
흰둥아, 쟤 이상해. 흰둥이 보고 있어.
오.
<gasps> 우와.
뜯어먹었나봐.
어,
<laughs> 뭐 하세요?
난리 났어.
아, 귀여워. 아유, 오복이. 얌얌 좋아?
내 형도
제대로 먹네.
그냥 먹자. 네. 하늘에서 밀웜이 떨어져요. 끝났어. 아니구나. 멈췄구나. 왜 이렇게 과격하게 먹어. 끝났네.
아,
아유, 한 마리 먹기 힘드네. 아유.
아유, 고생 많았다.
간다. 가자. 달려, 오복이.
오, 오복이 아주 날라가.
다시 달려와요. 얼굴 보여주고 달릴 준비해요. 갑니다. <laughs> 다시 와요.
슬라이딩 하셔.
먹었으면 다시 와요. 빨리 와요. 갑니다. 다시 와요. 저렇게 좋을까?
오복아, 그렇게 좋았죠.
나까 못 갈거네.
이러면.
밀웜이 커졌다.
그거 아닌 줄 알아. 너무 다르잖아.
나보다 더 영악해.